요렌테.
너만 살아남았군. 뒷공간 추격용으로 얘가 딱 좋습니다.
날도 7카 무섭네요.
하, 저걸 쓰는 사람이 있구나. 부럽구만. 부럽구만.
그거 엄청 빠르겠다.
뒤로. 다시 리턴.
네. 사이.
어씨, 안 움직여.
야날두.
전 라인 내릴게요.
네.
널.
어, 까비.
걔 버리세요. 예, nice, nice.
네. 나이스.
너무 기네.
자, 까비, 까비. 저 돌아갈게요.
뭐,
나이스.
제가 맞고.
천천히 가도 돼요.
예, 아래. 제 됐어.
어.
좋았어요.
마요가 좋아. 저 지동원. 끝까지. 나이스. 저 올라갈게요. 빨렸네. 제가 할게요, 제. 지동원 제가.
나이스.
출발. 아래.
오.
아, 쏘리, 쏘리.
좋았어.
어, 나이스.
밀어주세요.
굿.
아래.
갑시다, 갑시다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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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일자로.
오.
야야야, 빨리 차거라.
QA. 아이,
아우, 아우, 까비. 키버.
상피, 상피, 상피.
수비하고,
Mid, mid.
내려가고. 끝났고, 우리.
축각.
나이스. 뻥. 굿.
제 지동원 mid 짜주십시오. 오케이, 오케이. 뒤로 한번 더 오케이, 오케이. 출발.
끝, 끝, 끝.
까비.
까비, 까비, 까비. 저한테 주세요. 늦었다.
달려.
파. 하나, 둘, 셋.
파, 파.
까비.
오.
아래.
아, 나이스.
예.
나이스.
Nice, nice, nice. 좋구만. 지동원, 저는. 커트 good.
안 돼.
아래쪽. 아, 까비.
까비, 까비.
까비.
네, 라인 내릴게요. 찾아갈 필요가 없어가지고. Nice.
굿. 오.
끝까지, 끝까지. 강만. Nice, nice.
나이스.
나이스.
안 잡노, 이거.
오, 까비.
까비, 쩔 수 없었어요. 키퍼의 무능한 녀석.
담 줄 알았네, 이거.
네, 아, 다 남겼네요, 이거. 뒤로.
사이.
굿.
나이스.
출발, 출발, 출발. Nice.
앞에요.
나이스.
좋아요. 덕분에 어시 하나 또 먹었네.
<clears throat>
키퍼.
진짜로. 굿.
마이 마이.
네, 받아주세요, 만두님.
네.
저한테 주세요.
네. 나이스.
나이스.
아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앞에요.
자, 저 mid. 저 mid. 아래가.
위에.
우리 거.
까비.
아, 절로 갔네.
굿.
뭐야?
뭐야, 현기증?
<laughs>
지동원, 저는. 네, 뭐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나이스.
Good.
위에.
네. 뛰세요. 다 뛰세요.
뭐.
피버.
어이쿠, 가세요, 가세요, 가세요.
혼자 해결.
네.
해결, 해결, 해결. 나이스.
패스.
저요?
네.
네.
뒤로 백.
저 뒤에.
뒤로. 아, 상대 피브라 뒤로.
아니, 해결하고 오셔도 돼요.
어어.
아, 오케이.
이렇게 먹히거든요.
됐어요.
시간 끌거나 아니면은 그냥 슛 차갖고 또 기회를 만들거나 이렇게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
저
나이스.
패스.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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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다 깠습니다. 지동원 패스 패스. 아래쪽. 까비 까비 까비. 자, 라인 내려봅시다. Good.
굿.
Nice. 두 분이서
해결. 나이스.
어, 죄송.
괜찮아, 괜찮아. 뒤에.
위로.
나이스. 해결.
까비.
앞에 드릴게요.
저요? 예.
네.
QA. 아, 개 버리세요.
막아줘.
개 버리세요. 개 버리세요.
아, 쏘리, 쏘리. 차는 줄.
2점 차. 뒤로.
그래.
어,
아우.
아래. 저 뜁니다.
나이스.
됐다. 해결하고 3.
네.
나이스.
마요도 좀 괜찮지 않습니까?
모르겠는데요.
아직 아닌가?
모르겠는데요. 지단 가져도 돼, 지단.
지단, <laughs> 지단 다른 아이디 있잖아요.
지단이 좋아, 지단이.
응? 이렇게 MOM도 팍.
그, 그 혹시 그